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이 지긋지긋한 하락장 그리고 답답했던 미국의 경제 상황, 이제 2026년을 기점으로 완전히 뒤집힐 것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내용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하듯 제롬 파월 의장은 결국 해임되거나 사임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미국을 짓눌렀던 수많은 부채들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실질적인 부채 규모는 작아지게 됩니다. 빚을 갚는 대신 돈을 풀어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중에 엄청난 돈이 풀리고 그 돈은 결국 비트코인과 리플코인의 가격을 크게 상승시킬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함께 보고 우리는 지금 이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쏘아 올린 돈 풀기 신호탄의 최대 수혜자는 바로 리플 코인이 될 것입니다. 리플은 전 세계 금융의 유동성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시중에 달러가 넘쳐 흐르고 자금의 이동이 활발해질수록 그 길목을 지키는 리플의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합니다. 지난 하락장 동안 억눌려왔던 가격은 풀려난 유동성을 연료 삼아 그 어떤 자산보다 강력하게 튀어오를 것입니다. 여기에 2026년은 법적 족쇄가 완전히 풀리는 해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하는 SEC Clarity 법안이 본격적으로 실행되면 리플은 증권이 아닌 명확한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친화적인 기조 아래 SEC의 무차별적인 규제가 사라지면 기관 투자자들이 리플을 매수하지 않을 명분이 사라집니다. 법적으로 깨끗해진 리플에 거대한 자금이 들어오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파월 의장 해임설의 본질은 결국 양적 완화입니다. 고금리로 옥죄던 정책을 버리고 헬리콥터에서 돈을 뿌리듯 달러를 공급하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현재 감당할 수 없는 부채를 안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돈을 찍어내 인플레이션을 유도하여 빚의 가치를 녹이는 것입니다. 과거 코로나 때 보셨듯이 양적 완화 시기에 자산 시장은 폭발했습니다. 2026년 다시 한번 그 유동성 파티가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파월이 물러나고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대로 금리를 대폭 인하하게 되면 돈의 물길이 바뀝니다. 은행 예금이나 채권에 묶여있던 안전자산 선호 자금들이 이자가 싸지면 더 높은 수익을 찾아 위험자산으로 이동합니다. 이것이 바로 유동성 장세입니다. 스마트머니는 이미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채권을 팔고 코인을 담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는 속도만큼 코인 가격은 올라갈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의 연쇄적인 반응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파월 해임 압박이라는 첫 번째 도미노가 쓰러지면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가 뒤따르고 이는 곧 달러 약세와 자산 가치 폭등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이 거대한 도미노가 쓰러지기 시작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시경제의 흐름을 읽는 자만이 이 파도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2026년 새해를 맞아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을 읽고 다가올 인플레이션 방어 수단으로 비트코인과 리플의 비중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고 출발하기 전에 우리도 그들의 포트폴리오를 따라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기회를 잡기 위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바로 이미 시작된 이 거대한 흐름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마침내 우리가 기다리던 그 신호탄, 리플 현물 ETF가 드디어 출시됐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SEC와의 지긋지긋한 싸움이 끝나고 이제 월가의 자본이 리플로 합법적으로 쏟아져 들어올 고속도로가 뚫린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ETF가 출시됐는데 왜 가격이 생각보다 지지부진하냐? 왜 내 계좌는 아직도 그대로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건 여러분이 그리고 99%의 대중이 ETF라는 현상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월가가 이 ETF를 수단으로 사용해 무엇을 하려는지 그 본질을 못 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 리플 ETF 출시가 의미하는 진짜 본질, 그리고 2026년을 바꿀 거대한 돈의 흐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남들은 리플 단타치고 있을 때 여러분은 100배, 1000배 터질 진짜 주인공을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눈은 온통 리플에 쏠려 있습니다. 리플 현물 ETF 승인, ISO 20022 국제표준 도입, 리플 treasury 서비스, 이런 엄청난 호재들이 왜 지금 한꺼번에 터져 나올까요? 이 모든 호재가 가리키는 단 하나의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실물 연계자산, 즉 RWA입니다. 핵심은 블랙록과의 거대한 동맹. 리플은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니라 이 거대한 RWA 시장을 움직일 월가의 새로운 금융 레일로 선택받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는 그런 미술품, 부동산 조각 투자, 그런 소꿉장난이 아닙니다. 월가가 그리고 블랙록이 노리는 RWA는 우리가 지금 당장 증권 어플 켜면 살 수 있는 주식과 채권입니다. 바로 이 전통 금융자산을 토큰화하는 게 핵심입니다. 일경원이 넘는 미국 채권 시장 전체가 블록체인 위로 올라온다는 겁니다. 리플 ETF는 이 거대한 시장을 열기 위한 합법적인 마스터키에 불과했던 겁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블랙록이 지금 비들이라는 RWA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굴리는 윤활유, 즉 돈맥경화를 뚫어줄 결제 수단으로 누구를 낙점했느냐? 바로 리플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리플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RLUSD입니다. 블랙록이 바보가 아닙니다. 왜 굳이 수많은 코인 중에 리플을 선택했을까요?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은행들과 연결된 유일한 블록체인이고 규제를 해결한 가장 깨끗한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즉, 앞으로 블랙록이 토큰화할 미국 국채, 애플 주식, 테슬라 주식, 이 모든 걸 사고파는 기축통화가 리플의 RLUSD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건 리플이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니라 월스트리트 주식 시장과 채권 시장을 집어삼키는 거대한 금융 플랫폼이 된다는 뜻입니다. 2025년 말 리플 ETF 승인은 이 거대한 그림의 마지막 퍼즐 조각일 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투자 포인트 나갑니다. 집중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리플, 즉 XRP를 사면 되나요? 물론 좋습니다. 리플도 오를 겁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 큽니다. 무겁다는 얘기죠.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더리움이 플랫폼의 왕이 되었을 때 정작 100배, 1000배 오른 건 뭐였습니까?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서 DeFi를 하고 NFT를 했던 이더리움 파트너 코인들이었습니다. 지금 리플이 금융의 왕이 되려는 이 시점, 우리는 무엇을 찾아야 할까요? 바로 리플과 공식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리플의 RWA 생태계 안에서 실질적인 사업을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찾아야 합니다. 블랙록이 리플을 선택했듯이 또 다른 대기업들이, 또 다른 금융사들이 리플 생태계에 들어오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 같은 코인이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리플이 제2의 달러가 되고 주식시장이 토큰화되는 세상. 그 세상에서 리플과 손잡고 토큰 증권, 즉 STO 플랫폼을 운영하거나 리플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핵심 파트너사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이 종목들은 바닥에서 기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아직 리플 ETF 뉴스에만 정신이 팔려 있거든요. 기관들은 바로 이럴 때 조용히 이런 알짜배기 파트너 코인들을 매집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노려야 할 빈집털이 구간입니다. 리플이 대세가 되는 시대, 리플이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서 함께 날아갈 이 코인들. 제가 정말 어렵게 분석하고 찾아냈습니다. 블랙록이 선택한 리플, 그리고 그 리플이 선택한 이 코인. 연결고리가 너무나 명확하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이 리플 파트너 코인의 이름과 상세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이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이전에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을 원하지 않으니까요. 때문에 정말 이 거대한 흐름에 함께하고 RWA와 리플 생태계에 대해 심도 깊게 연구하실 분들과만 이 정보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소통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서대로 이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와 분석 자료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리플이 열어젖힐 이 거대한 기회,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과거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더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블랙록과 같은 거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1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